케이팝과 넷플릭스 드라마를 넘어 수천 년 된 고전 명작까지 빠지면 서운한 단골 소재 엘오브이 love. 연애가 인생의 전부인 것 마냥 낭만에 목숨 거는 여주남주를 보면 가슴이 절로 웅장해지죠.
지켜줘 금잔디 소방관.
그런데 말입니다. 현실은
응, 퐁퐁부인.
내 다음 살 주인님.
잔혹하죠. 허구한 날 설거지론이니 가스라이팅이니 거품 물고 싸워대는 통에 우리 사회는 비혼주의와 아픈 사랑으로 만연해졌습니다. 역시 사랑이 꼽는 최악의 세대.
너나 잘해라.
그러면요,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동서양 현자들이 사랑을 올려치게 한 이유가 뭘까요? 사랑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 그보다 사랑이 대체 뭔가요? 자, 오늘은 제가 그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줄 사랑 해답지를 가져왔습니다. 바로바로 어린 왕자죠.
급식 때 다 읽었는데.
물론 이 책을 안 읽은 사람이 세상 어디 있겠냐마는 어린 왕자는 사실 불교, 기독교, 유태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하이데거, 마르크스, 프로이트, 레비나스까지 수많은 인류 종교와 철학을 아우르는 전설급 레전드 책이기 때문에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어린 왕자 설명을 위해 들고 온 책만 해도 겁나 빡신 철학책 세 권, 시간과 타자, 소유냐 존재 하여 오늘은 난이도 밸런스를 고려해서 원작을 직관적으로 각색한 개꿀잼 로코 애니를 가져다가 핵꿀잼 게임 시스템을 예시로 쉽게 쉽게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에. 아싸 애니메이션.
아주 조금만 참으시면 인생을 뒤바꿀 동서고금 최고의 진리를 역대급 가성비로 손에 쥐게 될 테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죠. 카카카 come on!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어린 왕자라는 존잘 모쏠이 살았습니다. 예? 존잘인데 어떻게 모쏠이냐고요? 워낙 동네가 외지다 보니 어린 왕자가 만날 수 있는 이성이라곤 동네 할머니 몇몇이 전부였거든요. 그러나 어느 날 어린 왕자에게 황금 같은 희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어린 왕자네 옆집으로 장미라는 여자아이가 이사를 온 거죠. 난생 처음으로 또래아이를 마주한 어린 왕자는 심장이 두근두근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을 눈치챈 장미 역시 같은 감정을 느꼈죠.
존잘.
어린 왕자에게 한눈에 반한 장미는 당장이라도 뛰쳐나가고 싶었지만 집에 있는 볼품없는 옷들로는 어린 왕자를 꼬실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떻게든 관심을 끌어야 해.
장미는 급한 대로 할부를 땡겼습니다. 어린 왕자를 꼬시기 위해 머리도 하고 옷도 가방도 명품으로 주문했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흘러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세 시간 풀메를 하고 대기를 타던 장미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가 어린 왕자가 지나가는 타이밍에 맞춰 슬그머니 현관 밖으로 나갔습니다.
아, 날씨 좋다.
갑작스런 장미의 등장에 어쩔 줄 몰라 하던 어린 왕자는
어, 며칠 전에 본 존예다. 어떡하지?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까스레 용기를 냈습니다.
저, 안녕하세요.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네? 에? 밥이나 사주세요.
둘의 사랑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알콩달콩 장미와의 만남에서 어린 왕자가 알아낸 사실은 단 하나, 장미가 싸가지가 없다는 것이었죠. 그것도 준내게요.
나만큼 예쁜 사람은 흔치 않어.
장미는 시도 때도 없이 자기를 부풀리고 허세를 떨었습니다.
학벌 좋지, 성격 좋지, 예쁘지. 인기가 얼마나 많았었는데.
물론 그 중에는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것도 꽤 있었고요. 그치만 어린 왕자는 마냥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이런 급 높은 여자를 만나는 만큼 자기 자신도 급 높은 사람이 된 듯한 느낌이 들었죠.
끼리끼리 만난다잖아.
이 수준 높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어린 왕자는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장미의 사소한 부탁, 사소한 고민까지 하나하나 귀담아 들어줬죠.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났을 무렵 어린 왕자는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장미가 뱉는 말 중 어떤 게 구라고 어떤 게 진심인지 의심이 들...
내 말 듣고 있어? 아, 듣고 있다고. 내 말에 집중 안 한 남잔 없었는데.
어린 왕자는 결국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죠.
아, 앞으로는 얘가 뭔 말을 하든 개소리라고 생각해야겠다. 뭘 진지해지냐. 그냥 가볍게 만나는 건데.
싸움은 사라졌지만 어린 왕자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이게 뭐지?
이유 모를 우울감이 불쑥불쑥 찾아왔고 이유 모를 짜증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혹시 장미 때문일까?
어린 왕자는 결국 장미를 남겨두고 멀리 멀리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우리 시간 좀 가지자. 뭐?
어린 왕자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장미의 신발끈을 묶어주고 헝클어진 머리를 정리해 주었죠.
잘 지내.
어린 왕자는 시선을 돌렸습니다. 장미와 눈이 마주치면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았거든요. 그렇게 흐르던 적막 속에서 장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용서해줘. 난 널 좋아한단 말이야.
장미가 이런 말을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어린 왕자는 어안이 벙벙해졌죠.
그치만 나만 잘못한 건 아니잖아. 그냥 안 맞았던 걸까? 모르겠어. 나는 됐어. 몸 건강히 잘 지내. 뭘 멍청하게 보고 있어. 빨리 가.
어린 왕자는 주춤주춤 장미를 떠났고 그가 떠난 걸 확인한 장미는 그제서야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정신분석학자 에리히 프롬에 따르면요, 인간은 두 가지 인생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해서 산다고 합니다. 존재 모드와 소유 모드죠. 존재 모드는 워낙 난이도가 높다 보니 인기가 음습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모드는 이쪽 단순 명쾌한 소유 모드죠. 어린 왕자와 꽃, 그리고 당신과 제가 선택한 모드입니다. 소유 모드에서는 가치 있는 아이템을 얼마나 가지냐에 따라 그 사람의 가치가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 전재산이 오백 점짜리 아이템 두 개라면 딱 천 점짜리 인간이 되겠죠. 아이템의 가치만큼 당신의 점수가 매겨진다. 참 쉽죠? 덕분에 소유 모드로 사는 사람들은 목표가 단순하고 뚜렷합니다.
준내 가져라.
자동차, 집, 가방, 시계, 점수 높은 아이템을 갖기 위해 아둥바둥 발버둥을 치죠.
아이템이 몇 점짜리인지 어떻게 아나요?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가치를 수치화한 돈이란 게 있으니까요. 수요 공급 그래프 아시죠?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가치가 높은 만큼 가격이 높게 매겨집니다. 이 합리적인 시스템 덕분에 우리는 보다 편한 계산을 할 수 있죠. 천만 원짜리 차를 사면 천만 점을 더하고 오억짜리 집을 사면 오억 점을 더하는 식으로요. 아니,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찔끔찔끔 모아서 언제 최고가 되고 언제 부자가 되겠습니까?
인생은 한방.
그런 여러분을 위해 제가 점수를 두 배 이상 뻥튀길 수 있는 슈퍼 치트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랑이죠. 원리는 간단해요. 자, 여기 못 빠지게 일을 해서 서른다섯 살에 십억 점을 모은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당신이 그 사람을 가지면 순식간에 십억 점을 얻겠죠. 이래서 사람들이 사랑 사랑 목 놓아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지금 꼬시러 갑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헌법상 도의상 여친, 남친, 남편, 부인은 한 사람을 넘길 수 없습니다. 게임으로 치면 장비칸이 달랑 하나, 물량 공세가 통하지 않다 보니 사람들은 점수를 치열하게 따지고 잽니다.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최대 점수의 애인을 갖기 위해서죠. 만일 오억녀가 장을 보러 나갔는데 이, 삼억짜리 매물밖에 없다면 오억녀는 그 누구와도 결혼하지 않을 겁니다.
좋은 매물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러나 연애는 조금 다릅니다. 오억녀는 그나마 비싼 삼억남을 살 거예요. 당장은 손해보는 듯해도 오억녀 입장에서는 썩 나쁘지 않은 장사입니다. 이억이라는 가격 우위를 선점한 오억녀는 연애 기간 동안 갑질을 할 수 있으니까요. 삼억남은 오억녀의 말이라면 발발 길 겁니다. 이억이나 낮은 점수로 물물교환된 삼억남에게 오억녀보다 더 좋은 매물을 구할 기회는 평생 없을 테니까요. 물론 오억녀의 생각은 다를 겁니다. 결혼 적령기가 다가오면 남친 몰래 당근마켓에 오억녀 태그를 걸고
아, 좋은 남자 없으려나.
하겠죠. 장미는 이 매정한 현실을 본능적으로 깨달은 캐릭터입니다. 그렇기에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부풀리고 가장하죠. 가격 우위를 통해 어린 왕자라는 매물을 선점하고 연애관계에서 을이 되거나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오잉, 점수를 어떻게 부풀리죠?
아무래도 점수라는 게 우리 눈에 딱 보이는 것이 아니라서요.
방금은 돈으로 환산할 수 있다면서요?
돈은 한계가 명확해요. 도의적으로 돈으로 환산하기 힘든 소유물. 그러니까 직업, 학벌, 외모, 집안, 인품 같은 것들은 돈으로 환산이 안 되거든요. 그 사람 말을 토대로 사회적 평판에 맞춰서 점수를 가늠해 나갈 수밖에 없죠.
얼굴은 봐줄만 하군. 직업 전망이 너무 어두운데.
그런 가격 조정 과정에서 자신의 몸값을 올릴 수만 있다면 아무래도 그러는 게 더 좋겠죠? 그만큼 대우도 더 받을 테고 버림받을 위기도 줄어들 테니까요. 장미가 자기 자신을 꾸미고 허세를 떨었던 건 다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어린 왕자 역시 이에 호응하듯 최선을 다해서 자기 자신을 부풀립니다.
음, 지금 보러 갈게. 아, 이래야 하는데.
점수가 부풀려지는 만큼 서로의 가면은 점점 더 두꺼워지지만
번호는 수도 없이 따여봤지. 이 정도 구라는 괜찮겠지?
아무렴 둘은 행복합니다. 상대를 가졌다는 성취감과 뜨거운 설렘의 감정으로 도파민은 폭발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설렘이 줄어듭니다. 성취감도 예전만 하지 않죠. 역할극 하듯이 적당히 맞춰주면서 아슬아슬 버티고 있긴 하지만 어린 왕자의 마음은 이미 공허함과 우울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이상하다. 점수가 높으면 행복할 텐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점수가 뻥튀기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왕자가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말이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점수 같은 건 세상에 없으니까요. 오억 점이 있으시다고요? 혹시 머리가 아프신가요? 점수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망상일 뿐입니다. 사실 조금만 생각해봐도 답이 나오죠. 비싼 명품, 신형 외제차, 능력 좋고 잘생긴 남친 여친, 그건 내가 아니잖아요. 그게 어떻게 내 가치가 됩니까? 실제로 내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만약 변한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믿을 뿐이죠. 어린 왕자는 생각했습니다.
도시에 사는 어른들이라면 내 마음의 병을 치료해주지 않을까?
그러나 어린 왕자가 여행 중에 만난 어른들은 하나같이 돈과 권력, 일과 술에 목을 매며 인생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하, 나보다 더 아파 보이네.
그렇게 해답을 못 찾고 좌절하던 순간 어린 왕자의 눈에 여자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아,
세상에 자기보다 괜찮은 사람이 없다는 장미의 말과는 달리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똑똑하고 성격도 좋아 보였죠.
아이고, 이게 뭐냐.
어린 왕자가 주변을 둘러보니 그런 여자가 수백 아니 수천 명은 되어 보였습니다. 어린 왕자는 무척 우울해졌습니다. 어린 왕자는 자기 자신을 돈의 최고 존예 보스와 만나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장미는 사실 그리 대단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참 별거 없는 놈이었구나.
밀려오는 좌절감에 어린 왕자는 바닥에 주저앉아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왜 질질 짜고 계세요?
누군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우리가 소유 모드에서 점수를 모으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더 특별한 사람, 더 대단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죠. 그런데 어린 왕자가 만난 소유 모드의 고인물들은 특별함이나 대단함과는 어딘가 동떨어진 모습입니다. 권력과 명예, 돈과 술에 미쳐 불안과 고독에서 벗어나질 못하죠.
나보다 더 아파 보이네.
그렇게 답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던 어린 왕자는 결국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하고 말죠. 셀 수도 없이 많은 장미와 같은 급의 여자들. 우리는 흔히 사람에게 점수를 매기면 점수가 그 사람의 특별함을 증명해 줄 거라 믿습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점수로 환전하는 순간 그 반대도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이 점수로 교환 가능한 흔한 아이템이 되는 거죠.
점수가 높으면 특별해지는 거 아닌가요?
십억 점을 모았다고요? 백억 점을 모았다고요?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이지만요. 당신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여전히 한강공원을 가득 채울 만큼 많습니다. 당신이 점수라는 망상을 굳게 믿는 한 당신이 하는 그 모든 일은 당신과 점수가 비슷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아주 뻔하고 흔한 일이 되죠. 이제 당신은 점수가 떨어졌다는 이유로 친구들이 손절을 하거나 점수 높은 누군가가 당신을 깔보고 무시하더라도 남친 여친을 가로채더라도 그러니까 당신 자리가 대체되더라도 그것이 자연의 섭리였다고 덤덤히 받아들여야 할 겁니다. 점수가 높은 사람이 당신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 테니까요. 엥? 그건 아니지 않냐고요? 그렇다면 왜 그렇게 사는 거죠? 어린 왕자는 그간 있었던 일들을 여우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아, 그래서 짜고 계셨군요.
다독여주는 여우의 모습에 장미를 겹쳐본 어린 왕자는 무심코 여우의 품에 기대려 했습니다.
어, 뭐 하세요? 저희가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아, 미안해요.
머쓱하게 밀려난 어린 왕자는 문득 여우의 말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사귄다는 게 정확히 뭘까요? 관계를 맺는다는 거죠. 그걸 왜 하는 걸까요? 점수를 쌓으려고?
여우는 어린 왕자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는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저는 그쪽이 필요 없어요. 물론 그쪽도 그럴 거고요. 지금 그쪽은 저에게 길거리에 보이는 수많은 사람 중 하나에 지나지 않죠. 그런데요, 만약 우리가 사귀게 된다면, 만약 그렇다면 저는 당신에게 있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존재가 될 거예요.
여우는 어린 왕자의 눈을 보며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따분했던 인생이 행복해지겠죠. 굳이 데이트를 하지 않아도 그래요. 길가에 핀 민들레만 봐도 당신 머리색이 떠올라서 절로 웃음이 나오겠죠. 민들레를 스치는 바람마저 사랑하게 될 거예요.
여우의 이야기를 듣고 돌아오던 길, 어린 왕자는 또다시 여자아이들을 마주쳤지만 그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장미도 다른 사람한테는 다른 여자들과 똑같아 보이겠지. 하지만 장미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아이야. 내가 챙겨주고 아껴주고 함께 웃고 놀고 즐겼던 바로 그 아이니까.
여우는 마지막으로 몇 가지 조언을 해줬습니다.
저의 비밀은 이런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장미가 소중한 건 당신이 장미를 위해 쓴 시간 때문이다. 내가 장미를 위해 쓴 시간. 당신은 장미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장미에 대한 책임. 어린 왕자는 대뇌입니다.
우리는 소유 모드 때문에 허세를 피우고 의심을 하고 관계를 쪽내고 우울을 겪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우 누나와 철학자 레비나스는 아주 명쾌한 해답을 내놓습니다.
소유 모드로 안 살면 되는 거 아니냐? 크크.
네, 그렇습니다. 단순하죠. 점수와 평가가 아무 의미 없는 망상이라는 걸 깨닫고 머릿속에서 그 개념을 싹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게 쉽냐?
뭐 이게 극단적으로 무소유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저 점수 모으는 걸 인생 목표로 삼지는 말라는 얘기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돈도 중요합니다. 인종도 권력도 중요합니다. 그게 있으면 기분이 좋고 매우 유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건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걸 이해하는 게 쉽냐고.
당연히 준내게 어렵습니다만 제가 도와드리죠. 여러분, 급식 시절 뜨거운 땡볕 아래 얼린 쿨피스를 친구와 함께 긁어먹던 추억을 떠올려 봅시다. 그때 날씨가 어떤지, 친구의 표정은 어떤지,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세세하게 떠올려 봅시다. 다 하셨나요? 자, 그렇다면 만약 그 추억을 저한테 파신다면 얼마에 파실 건가요? 당연히 이백 원이겠죠. 쿨피스 가격이 이백 원이니까요. 뭔 개소린가 싶으시죠? 납득이 안 되시는 게 당연합니다. 그 추억의 가치를 따지는 데 있어서 쿨피스가 얼마인지는 코딱지만큼도 안 중요하니까요. 쿨피스보다 비싼 설빙을 먹었더라도 그 가치가 더 늘어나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겠죠. 쿨피스 추억의 가치는 쿨피스 가격과는 뭣도 상관없단 얘기입니다. 여우가 말한 대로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니까요.
뭐래? 나는 이백 원에 팔 건데.
엥, 나는 이백만 원 줘도 안 팜.
그리고요, 애시당초 우리의 쿨피스 추억이 하나로 묶여서 같은 가격에 팔릴 리가 없죠. 이 사람이 가진 쿨피스 추억이랑 저 사람이 가진 쿨피스 추억은 완전히 다른 거니까요. 놀랍게도 말입니다. 우리가 떠올리는 쿨피스 추억은 제목만 같고 내용은 다 다릅니다. 우리는 모두 전혀 다른 장소에서 전혀 다른 시간에 전혀 다른 상황에서 전혀 다른 친구와 쿨피스를 긁어 먹었습니다. 그 경험은 쿨피스 추억이라는 동명의 제목 때문에 오해를 불러일으켰지만 당연하게도 그 경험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다른 경험이죠. 이 복잡하고 독특한 경험들이 어떻게 이백 원짜리라는 범주로 묶일 수 있겠습니까? 자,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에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못 보게 하는 방해물이 참으로도 많습니다. 저는 그걸 쿨피스로 비유했지만 실생활에선 재력, 명성, 학력, 집안, 종교, 정치 성향 등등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게 쓸모가 있답니까? 이런 게 진짜 그 사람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던가요? 엠비티아이가 같다고, 출신 학교가 같다고, 종교가 같다고, 정치 성향이 같다고 같은 사람이던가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왜 그렇게 보는 건가요? 아, 참, 그리고 잊으면 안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쿨피스 추억이 얼마든 간에 저한테 못 판다는 겁니다. 추억을 사고 팔고 대체한다는 건 제 하찮은 망상일 뿐이니까요. 하하.
자, 결론은 이겁니다. 당신이 겪은 굴피스 추억은 이론적으로든 현실적으로든 가격을 매길 수도 없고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없는 유일무이한 것, 대체 불가능한 것이다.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고 나면 세상 만물이 새롭게 보이실 겁니다. 당신이 만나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나눴던 모든 감정은 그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느낄 수 없었을 아주 아주 특별한 감정이죠. 느낌이 좀 오십니까? 어린 왕자에게 점수 따위는, 재력, 명성, 학력, 집안, 종교, 외모 따위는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장미와의 만남에서 백억 점짜리 사람이 와도 어린 왕자를 대신할 순 없습니다. 어린 왕자는 점수로 대체할 수 있는 흔한 사람이 아니에요. 수천 수억 개의 독특하고 고유한 칭호를 가진 세상 유일무이한 특별한 존재, 대체 불가능한 존재죠. 장미에게 어린 왕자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마법 같은 관계 속에서 고유한 시간을 함께 나누는 아주 아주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린 왕자만 그런가요? 장미도 그렇고 또 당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에게 했던 모든 최선, 그게 관계며 그게 사랑이고 그게 당신이죠. 그 사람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유일무이한 사람이기에 전 여친은 도시락 싸주던데, 내 친구는 자가용 타고 놀러다니던데. 다른 사람 기준을 들고 와서 상대에게 끼워 맞추려 들지 않습니다. 허세를 부리거나 억지로 맞춰주지도 않습니다.
오늘 만날까?
오늘은 좀 피곤한데.
그래.
상대의 욕구를 존중하지만 나의 욕구도 존중합니다. 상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면 나 자신도 있는 그대로를 표출하게 되죠.
너무 특별하게 생각하면 집착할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여우는 어린 왕자의 노란 머리를 보고 민들레도 좋아지고 바람 소리도 좋아질 거라 말하죠. 우리가 여우처럼 관계의 아름다움을 깨닫는다면 그 마음은 언제든지 밖으로도 얻어나갈 겁니다. 그를 진정으로 사랑하다 보면 그 사람이 존재하는 세상마저 사랑하게 될 테니까요.
감성 오지네요.
조금 오글거리긴 하죠. 요즘 사람들은 이런 감성적인 멘트를 꺼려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무렴 설득이 안 되셨다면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최종적인 선택은 이성에게 맡겨보시죠. 불완전한 허상에 사로잡혀 있지도 않은 결핍을 느낄 건지, 소중한 이들에게 헌신하며 뜨겁고 낭만적으로 살 것인지.